저 같은 애들이 오히려 꼰대가 아, 아니에요. 펭수 가요대축제인가? 거기 영상에 세븐틴 선배님이라고 나온다? 펭수님 죄송해요. 제가 펭수 그거 못 봐가지고 했는데 인사를 드렸는데 이제 뭐 저 아세요? 뭐 이러니까 세븐틴 아니에요? 뭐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저, 저 이름은 아세요? 이렇게 얘기하니까 갑자기 당황하셨어. <laughs> 그래서 펭수님 당황하셨어. 이름을 다 알긴 어려운데, 그쵸? 그래서 괜히 그 앞에서 괜히 서운한 척했어. 아 뭐야, 왜 내 이름 몰라줘요? 막 이러면서 했는데 무례하게 느끼셨다면 죄송합니다. 그러니까, 그러니까 지금 펭수가 그런 그 캐릭터로만 그 캐릭터처럼 생각하는 거예요? 캐, 그럼 펭수가 몇 살인 거예요? 그, 그 진짜 그 탈을 쓰고 계시는 그분이 몇 살인지 이렇게 정보가 나온 건 아니죠. 열 살이에요? 아, 그러면 그렇게 해도 되는 거예요? 동, 동생인 것처럼? 라떼는 말이야 한번 하는 거야? 음. 아, 난 근데 그 보면 항상 뭔가 펭수님 뭔가 집에 가서 퇴, 퇴근하실 때 그 탈을, 그 탈을 벗을 그 모습이 계속 상상이 돼가지고 뭐 그런 생각 안 해보셨어요? 뭔가 아휴 힘내. 막 약간 <laughs> 뭔지 알죠? 수고하셨습니다 하고 딱 벗, 뭔가 벗을 때 아휴 힘들었다 <laughs> 뭔가 이런 거 하실 것 같아. 너무 덥다 이러실 것 같아서. 아, 이게 동심파괴인가? 죄송해요. 죄송해요. 아, 진짜 죄송해요. 못 봐가지고 제가. 뿌꼰대 라떼는 말이야 시리즈 찍자라고. 후배, 후배 대기실 찾아가는, 찾아가서 이제 세상 불편하게 하기. <laughs> 아, 진짜. 근데 전 저한테 다 편하게 해줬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제가 이모티콘을 샀어요. 꼰대티콘이라고 막 너무 웃긴 거예요. 막 뭐, 뭐지? 나는 꼰대 아니잖아, 그치? 막 이런, 이런 것도 있고 막 뭐, 뭐지? 뭐 이게 최선이야? 막 이런 거 있잖아. 우린 아직 어려. 맞아. 근데 꼰대의 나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아니, 저는, 저는 꼰대 싫다면서 꼰대티콘 샀다는 게 그거가 저희 포인트예요. 저 같은 애들이 오히려 꼰대가 아, 아니에요. 아, 진짜.
그러니까 그게, 그게 아니라, 아, 진짜 변명이 안 된다. 근데 난 진짜 나 때는, 나, 난, 나 진짜 나 때는 이런 거 얘기 안 해. 왜냐면 다른데, 당연히 그때가 시대가 다른데 어떻게 나, 그 나 때는야, 나 때는이야. 아, 근데 나 때는, 아니 나 때는 그 영동대교 그쪽에서도 가요대제전 하고 했단 말이야. <laughs> 막 이래. 또 얼마 전에 했던 그 롯데월드에서 했던 가요대제전도 몇 년 후에, 아, 나 때는 <laughs> 이랬어. 아, 너넨 요즘 거기서 안 해? 아, 나 때는 롯데월드에서 했다고. 아, 네, 죄송합니다.